자, 오늘은 걸어가면서 유튜브를 만들 수 있는지, 예, 저는 좀 전철에서 내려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물론 뭐 이렇게 지금 저는 이제 촬영을 하지만, 어, 여러 가지, 아, 버스에서 편집을 한다든지, 예, 아니면은, 아, 우리 지하철에서 편집을 한다든지 조금 더, 어, 쉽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그 프로그램 앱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좀 쉽게, 어, 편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구조를 알면은 사실 상당히 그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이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아, 자기가 식당 운영을 한다 그러면 하루에 다섯 개를 올릴 수 있는 거, 아, 뭐 큰 문제 아니에요. 근데 올린 다음에, 에, 유튜브 이 미디어 컨텐츠를, 예, 공개를 시키고 그 다음에 태그 넣는 거, 강남의 뭐 유명한 맛집, 강남 막국수, 강남 감자탕, 뭐 이런 식으로 태그만 잘 넣으면은 어, 어느 순간에 일 년 동안 지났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의 컨텐츠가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한 개도, 예, 컨텐츠가 없는, 예, 그런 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어, 조금 아까 이제 그 부산에서 어떤 분이 전화 왔는데, 아, 저는 육십 세, 육십 대이기 때문에, 어, 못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블로그 보고 전화 왔다고 합니다. 예, 육십이 세라고 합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육십삼 세인데 칠십 세, 팔십 세 이렇게 요 휴대폰 눈만 보이면 됩니다. 자, 우리, 아, 다 같이 미디어 컨텐츠를 사랑하고 내가 찍은 동영상, 내가 찍은 사진도 잘 관리해서 우리 젊은 사람보다 더 뛰어나진 않더라도, 예, 우리 뒤지지 않는, 예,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영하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말이 꼬이고, 예, 이렇게 벌벌벌 어버버 하는 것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별난 유튜버였습니다. 지금 이것을 바로, 예, 우리, 아, 별난 유튜브 방에, 아, 올리겠습니다. 걸어가면서.